안녕하세요. 크리스천 영성학교를 운영하는 신목사입니다. 오늘은 영성학교의 질병치유가 초대교회와 같지 않다는 주장에 대한 반론, 이런 제목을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충주 한적한 시골에 영성학교가 세워진 지 팔 년이 넘어섰습니다. 아, 그동안 수많은 사람들이 영성학교를 찾아왔었죠. 아, 그 중에서 가장 많이 찾아온 사람들이 <clears throat> 정신질환과 고질병으로 고통받는 이들이었어요. 제가 인터넷 포털 사이트의 칼럼과 유튜브 동영상으로 영성학교에서 시행하는 성령이 내주하는 기도훈련을 하게 되면 어떤 질병이라도 치유된다고 큰 소리를 탕탕 쳐왔기 때문이죠. 아, 그러자 영성학교가 시작될 무렵부터 기도훈련에 지대한 관심을 보여줬던 분이 계셨는데요. 아, 그분은 지금까지 세 차례에 걸쳐 영성학교를 다녀왔으며 뭐 제 주장에 백 퍼센트 인정하는 것은 아니었지만 뭐 대체적으로 영성학교에서 시행하는 성령 내주 기도훈련에 대해 호의적인 반응을 보이셨습니다. 그러나 영성학교에서 초대교회처럼 귀신이 쫓겨나가고 고질병과 정신질환이 치유되었다는 주장에 대해서는 좀 부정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그분의 주장을 올려드리며 이에 대한 촘촘히 살펴드리고 싶, 살펴보고 싶어요. 먼저 이분의 주장은요. 아, 제 칼럼 자신이 주장하는 성경 해석이 옳다면 삶의 현장에서 증명해 보이라 라는 칼럼에서 왜 영성학교에만 초대교회 기적이 일어나고 있는가에 대한 댓글을 이렇게 붙인 것이었어요. 아, 뭐 그분은 얘기는 이렇습니다. 아, 이런 주장에는 공감이 가지 않아요. 내가 처음 한 텀 그리고 내자와 같이 두 텀을 영성학교에 다녀왔어요. 그러나 초대교회 같은 기적이 아니라 합심기도의 효과로밖에 보이지 않았어요. 초대교회 사도들이 사십 이상 죽게 하여, 죽게 하여도 마귀의 포로잡힘을 해소하지 못하였다는 문자는 보지 못하였습니다. 그리고 무슨 질병이든지 치유되지도 않았어요. 과대 광고성 발언입니다. 뭐 이렇게 댓글을 자신의 블로그에 붙여놨더라고요.
아, 그러니까 이, 어, 제, 제 주장에 대한 이분의 말씀은 두 가지로 볼 수 있죠. 먼저 영성학교에서 일어난 치유가 초대교회에서 일어난 치유가 아니라 합심기도의 결과인 것과, 또 하나는 초대교회 시절에는 어, 축귀 명령에 즉시 귀신이 쫓겨나갔는데 영성학교에서는 오래 걸리니까 과대 광고성 발언이라고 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두 가지에 대한 저의 생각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영성학교에서 일어나는 치유가 합심기도의 결과일 뿐 초대교회의 치유 방식과 다르다라는 주장에 대해서죠. 어, 뭐 먼저 초대교회에서의 치유와 뭐 일반 교회에서 행하는 합심기도의 치유가 다르다는 근거가 뭐 구체적으로 무엇을 말하는지는 분명하지 않습니다. 뭐 성경에 보면 뭐 예수님이나 사도들이 귀신을 쫓아내고 질병을 고치셨는데 영성학교에서는 많은 사람들이 모여 합심기도로 해서 질병이 치유되고 있으니까 뭐 영성학교에서 일어나는 치유가 초대교회의 치유와 다르다고 생각하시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렇다면 이분 역시 영성학교에서 기도한 결과 정신질환이나 고질병이 치유된 것은 뭐 인정하시는 것처럼 보이네요. 뭐 그렇다면 교인들이 교회에 모여서 합심기도를 하기만 하면 정신질환과 고질병이 죄다 치유되고 있습니까? 기도로 치유된다는 것은 당연히 성령의 능력이 어, 드러나는 것이죠. 또한 영성학교에서 기도훈련은 영성학교에서 죄다 모여서 기도하는 것은 아니에요. 영성학교에서 성령 내지 기도훈련의 기준은 하나님은 무소부재하신 분이시며 쉬지 말고 기도하라는 명령, 어, 그 명령을 그대로 훈련하는 것입니다. 아, 즉 영성학교에서 합심해서 기도하는 시간은 축출 기도하는 시간밖에 없어요. 나머지는 혼자 기도하는 것이죠. 즉 영성학교는 정신질환이나 고질병의 치유를 위해 합심 기도를 하지 않, 않는다는 것이죠. 축출 기도를 하는 시간에 귀신들이 쫓겨나가면서 귀신들이 일으킨 고질병이나 정신질환이 치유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분이 주장하는 영성학교에서 치유가 합심기도의 결과라는 것에 저는 동의하지 않습니다. 두 번째, 초대교회에서는 축귀를 하면 즉시 귀신이 나갔는데 영성학교에서는 오래 걸림으로 과대 광고라는 주장이죠. 이분은 초대교회에서 사도들과 제자들이 귀신을 쫓아내면 즉시 귀신이 나갔는데 영성학교에서는 오랜 시간 걸리고 있으므로 초대교회 같지 않으면, 않으면서 과대 광고를 하고 있다고 주장하고 있어요. 예, 이분의 말씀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영성학교에서 축사가 오래 걸리는지는 나름대로 사연이 있어요. 그래서 그 사연을 말씀드릴게요. 제가 영성학교 설립되기 전에는 대전 원룸에서 두어 가정의 초미니 교회 사역을 하고 있었어요. 그 당시 성령께서는 저에게 제 사역의 귀신을 쫓아내고 귀신의 활동성을 알리며 기도의 일꾼을 세우고 귀신과 싸워 이기는 정용사를 양육하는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그게 어떤 식으로 사역이 열릴지는 알 수 없었어요. 그래서 당시 제가 운영하던 포털 사이트인 다음 카페 회원들에게 기도훈련을 원하는 분들은 어, 훈련을 해주겠다고 홍보하는 에, 글을 올리면서 어, 훈련을 어, 신청하는 회원들의 요청을 받아들여 기도훈련을 시작했습니다. 그러던 중 지인이 정신분열을 일으켜 남편과 같이 병원에 동행했었는데 어, 전혀 대화가 되지 않는 그런 중증이라 폐쇄병동에 입원해야 한다는 말을 듣고 병원비가 너무 비싸 발길을 돌리던 중에 제가 한번 제 아파트에 들어와서 기도해 보겠다고 제안을 해서 아내와 제가 같이 축출 기도를 하였습니다. 그렇게 이틀 만에 정신이 정상적으로 회복되었어요. 이 사건의 아파트 주민들에게 소문이 나서 아름아름 정신질환자들이 저에게 기도를 부탁하러 왔습니다. 그 당시에는 매일 한 삼십 분가량을 축출 기도를 해서 뭐 대부분 이 주 안에 정신질환이 다 치유되곤 했습니다. 그런데 어떤 집사는 한 달이 넘어서도 문제가 해결되지 않았어요. 그래서 제가 성령님께 여쭤봤더니 훈련하기 위해서 오래 걸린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후에 충주 영성학교가 설립이 되어 수많은 정신질환자들과 고질병 환자들이 치유 목적으로 찾아왔어요. 그러나 저는 기도훈련을 하는 사람들에게 한하여 축출기도를 해주겠다고 제안하였고, 이를 받아들인 사람들만이 축출기도를 해서 고질병과 정신질환이 치유되고 있습니다. 이 사건이 초대교회와 영성학교가 다른 점이죠. 초대교회는 즉시 귀신이 쫓겨나가고 질병이 치유되어 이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기독교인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영성학교는 성령이 내주하는 기도를 훈련하는 사람들에게만 축출기도를 하여 귀신이 쫓아내고 고질병이 치유되고 있는 것이죠. 훈련 시간은 사람마다, 훈련 기간은 사람마다 차이가 있지만 오래 걸리는 것은 당연하겠죠. 하루에 십 분도 기도하지 않은 사람들이 쉬지 않고 전심으로 기도하는 습관을 들이는데 오래 걸리는 것은 뭐 좀 당연한 일이잖아요. 그러므로 영성학교에서 축출기도가 초대교회와 달리 오래 걸린다는 것은 기도훈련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이기 때문입니다. 그렇지만 시간이 더 걸리더라도 귀신이 쫓겨나가고 정신질환과 고질병이 치유되는 것이 중요하지 않아요? 그러므로 영성학교에서 귀신이 쫓겨나가는 시간이 초대교회처럼 즉시 이루어지지 않고 오래 걸리더라도 죄가 없는 사실을 과대광고한다고 주장하는 것은 어폐가 있죠. 영성학교는 기도훈련을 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너희가 하는 사역은 이례적인 사역으로 귀신 축출 사역을 포함해서 귀신들의 활동성을 알리는 사역이다.
오래전 평신도 시절에 저는 영적 세계와 귀신의 존재에 대해 호기심이 적지 않게 있었어요. 그러다가 하나님의 부르는 기도를 시작한 지 십 년이 지난 어느 날 천사라고 자신의 신분을 밝힌 영이 저를 찾아오는 것을 시작으로 영적 세계에 걷잡을 수 없이 빨려 들어갔죠. 책에서 소개한 스물다섯 가지의 사건들은 사실 빙산의 일각이에요. 귀신들은 입을 통해서 음성으로 말하기도 하며 누군가가 귀에다 대고 말해주는 것처럼 영음으로 말해주기도 합니다. 또한 사람 안에 잠복하여 뇌를 장악하고 조종하고 모든 신체 기관을 움직일 수도 있어요. 물론 대부분의 귀신들은 자신의 존재를 감쪽같이 속여 숨어 조종하죠 말이죠. 귀신들이 잠복하여 들어가 있는 정신질환 환자들에게서 귀신을 쫓아내면서 정신질환과 고질병을 치유하면서 제 주장을 증명해오고 있습니다. 그동안 저를 찾아온 사람들은 전부 교회를 열심히 다니는 교인들이었으며 그들은 자신이 다니는 교회에서의 문제를 해결할 수 없어 전전긍긍하다가 저를 찾아온다고 말하더라고요. 성경은 우리가 사는 세상의 왕이 사탄이고 악한 영들이라고 선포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들은 놀라운 위력과 능력으로 죄의 덫을 놓고 유혹해서 죄인으로 만들어 생명과 영혼을 사냥하는 섬뜩한 놈들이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죄를 부추기고 죄인으로 만드는 이놈들과 피 터지게 싸워 이기는 사람들만이 생명책에 이름이 지어지지 않을 것이라고 말씀하시지 않아요? 그러므로 귀신들의 정체와 공격에 무지한 교인들은 속아서 포로로 잡혀있으며 이 땅을 떠나면 지옥불에 던져질 운명인 셈이죠. 종말의 시간이 가까울수록 악한 영들은 더욱 날뛰면서 교인들에게 불행과 고통을 주어 영혼과 생명을 사냥하고 있는 이때 성령께서도 귀신들에게 고통받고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귀신들의 정체와 공격을 알리고 이들과 맞서 싸워 이기는 정용사를 양육하라는 성령의 명령의 일환으로 이 책을 쓰게 되었어요. 그러므로 당신도 이 책을 통해 귀신들의 정체와 공격을 잘 알고 영생을 준비해야 하지 않겠어요? 정신을 바짝 차리고 영적 전쟁을 준비하지 않는 사람들은 죄다 이놈들의 포로가 될 것이라는 것을 명심하기 바랍니다.